첫 번째 섹션 오른발 side strut, 왼발 cross strut, 오른발 side rock recover cross hold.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두 번째 섹션 왼발 side strut, 오른발 cross strut, 왼발 side rock recover cross hold. 두 번째 섹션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세 번째 섹션 오른쪽 Monterey turn 오른발 포인 오른쪽 사분의 일 turn together, 왼발 point together, rocking chair bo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번째 섹션 Monterey 오른발 point together, 왼발 point together, swivel 오른쪽부터 heel, toe, heel 한 박자 hold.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전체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두 번째 wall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세 번째 wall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번째 wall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일곱 번째 wall에서 십육 카운트 후에 restart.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십이 번째 wall에서 태그 있습니다. Swivel 여덟 박자, 왼쪽부터 heel, toe, heel, hold, 오른쪽 heel, toe, heel, hold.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